하노이에서 마지막 식사는 분짜 맛집인데요. 구글맵스에서 평점 4.9점인 곳이 있길래 방문해보았어요. 으슥한 골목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 여기에 진짜 맛집이 있다고? 라는 생각이 들 텐데요. 그런 생각이 드는 순간에 나타난 표지판. 레스토랑은 2층에 있다고 하네요. 비밀의 공간 같았던 입구와 달리 실내는 시끌시끌한 분위기였는데요. 짠! 이게 바로 하노이에서의 마지막 식사입니다. 잘 익은 고기가 잔뜩 들어간 따끈따끈한 분짜 소스에서 제일 먼저 숯불고기를 한 입 먹어보면 잡내가 하나도 안 나고 진한 숯불향이 가득한 고기 맛이 최고였어요. 고기만 먹어도 분짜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는데요. 소스에 쌀국수와 싱싱한 야채를 조금 넣어주고 따뜻한 국물에 적신 재료들을 한 입에 먹어보면 진짜 맛있는 분짜 완성! 지난번에 다녀온 호텔 직원 추천 맛집만큼 맛있더라고요. 베트남에서 진짜 맛있는 분짜 맛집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려요.